스킨스쿠버 다이빙, 우리 휴가철 가면 많이 하잖아요. 다이빙을 즐기던 우리 박땡땡 씨는 동호회 회원들과 함께 제주도에서 스쿠버 다이빙 체험을 하다가 산호에 긁히는 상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 치료를 받고 가입됐던 상해보험에 보험금을 청구한 케이스예요. 근데 이제 보험회사는 동호회 목적으로 스킨스쿠버를 다이빙을 한 경우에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우리 전문가들은 이제 면책사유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면책사유에 해당돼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라는 결론 통보를 받은 사안이었어요. 이 내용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이거는 요 문구에서 보면 동호회 활동이 어떤 요 내용의 키인 것 같아요. 동호회 활동이라는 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스포츠가 스쿠버 다이빙이나 전문 암벽 등반 같은 이제 운동인데, 이거를 혼자 개인이 장비 다 차리고 가가지고 하는 경우는 이제 많지 않으니까 동호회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고, 그 동호회 활동이라는 거는 반복적으로 그 취미 활동을 한다라고 봐서 거기에 대해서 면책 사유로 아예 보상을 한다라는 걸 이제 제외시켜 놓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동호회 활동이 아니고, 그리고 이 운동을 하던 게 스쿠버 다이빙이라고 하더라도 일회성이라는 게 입증이 되면 사실은 또 보상이 됩니다.